지금 여기는 저희 집이거든요. 여행 뭐 프로그램을 한다고 해가지고 뭐 하는지 모르겠네. 지금 무슨 얘기 해야 되지? 뭘 하는지 알아야 보통 이게 제가 뭐 말이라도 하는데 뭘 하는지 전혀 모르겠네요 지금. 이렇게까지 사람을 이렇게 안 알려주면서 이렇게 피 말리는 건 처음입니다. 예. 삐비 바짝바짝 마르네요.
여기는 제 서울 자취방이고 뭘 찍는지 누가 찍는지 뭐 이런 걸 아직 하나도 모르기 때문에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김태호 피디님과 미팅이 있는 날입니다. 일단 미팅이니까 옷을 한번 골라봐야겠어. 뭐가 많습니다. 이런 하와이안 셔츠로 이게 괜찮나? 오늘 미팅이니까 포멀한 느낌으로 셔츠. 어제 홍철형네 집 잠깐 놀러 갔다 왔는데 투명 테 선글라스를 선물로 주셔가지고 자랑도 할 겸 이거 쓰고 가야겠다. 네, 오늘 저희가 미팅을 가긴 하는데 뭘 할지 모르겠어요. 정보가 거의 없으니까 설레면서 무서운 느낌. 하지만 재밌을 것 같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출발! 화이팅!
어, 맞죠 여기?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얼마나 대단한 거예요 이렇게까지 하시나 이 생각하고 왔는데 이게 뭐지?
잘 기다리고
뭐 여행 유튜버가 된 이유에 대해서.
처음 여행 유튜브를 한 거는 유튜브로 숙소비 충당하면서 세계 여행을 다녀야겠다.
처음에는 그냥 일상을 기록을 하고자 이렇게 시작을 했다가
계속 그냥 직장인이었는데 호스텔비나 벌자, 하루에 오십만 원 정도면은 그 숙박비는 나오니까 그래가지고 그렇게 시작했는데 지금 어떻게 하다 여기까지 왔는지 모르겠어요. 이 자리에 앉아있는 것도 되게 신기한 거 사실은.
교통이랑 숙소에 돈을 아예 안 쓰기 때문에 먹을 거는 비싼 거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무조건 세 개씩 시켜요. 두 개, 세 개. 그러니까 남기더라도 마-, 맛은 봐야 된다.
밥도 제가 먹는 걸 좋아해서 두 개씩 시켜야 되고 커피도 하루에 막 두세 잔씩 먹어야 되고. 근데 그게 오히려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너무 막 짠순이처럼 안 다니고 보통 사람들 여행 가면 그래도 아끼지는 않으시잖아요.
옛날에 텐트를 들고 여행하기도 했고 어디 이상한 데 내려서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 그냥 아싸리 그냥 거기 자버려도 되고.
여행하다가 딱 어떤 상황이 됐을 때 제일 두려우세요?
너무 유튜브에 미친 사람 같긴 한데 재미없을 때요. 차라리 진짜 빡센 거 막 아프리카 어디 처음 듣는 나라 이런 데 가는 게 훨씬 재밌어요.
우리가 순수히 여행 가고 싶어하는 나라들과는 좀 다른 선택이네요, 항상.
그래서 영상 찍을 때 재미없으면 큰일 났다. 네, 그게 제일 두려운 것 같아요, 요즘에는. 근데.
카메라가 돌아가는 순간 어쨌든 이야기를 만들어내야 되는 거니까 좀 힘든 부분이 있는데 또 그렇게 힘드니까 잘 됐을 때 쾌감도 훨씬 큰 것 같아요.
하고 싶은 게 없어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냥 지금처럼.
더 재밌는 거, 더 또 새로운 거 보여주고 어딜 가도 재밌는 사람이 되는 게 여행 유튜버로서는 최종 목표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하려고 하는 아이템이 뭐냐면 이거예요, 이거.
어, 부루마블이다.
와, 난, 난 이해를 못했는데.
각 나라 또는 각 도시에서 여러분들 컨텐츠를 찍으시고 각 컨텐츠마다 조회수를 합친 총 합이 제일 많은 분께는 아직 국내 유튜버 분들을 한 번도 못 해보신 거예요.
우주에?
우주여행?
지켜준다고요?
네. 말씀 주신 거 제작진이 한번 추려봤는데
진짜 즉석에서 정할 줄 몰랐네. 이거 나중에 우리 갈 거 아니야 이거 지금?
중국, 베트남, 태국, 싱가포르, 라오스, 방글라데시, 인도네시아, 인도, 오만, 이집트, 마다가스카르, 케냐, 탄자니아, 모로코, 포르투갈, 스페인, 영국, 이탈리아, 오스트리아, 핀란드, 스발바르, 칠레, 브라질, 에콰도르, 바하마, 쿠바, 멕시코, 미국, 캐나다, 뉴질랜드, 오스트레일리아, 하와이, 일본. 여기서 안 나왔으면 하는 나라 있어요?
이게 제, 전 세계 최악의 나라인 것 같아요.
어디요?
싱가포르.
싱가포르? 아, 왜요? 뭐 어떤 게 최악인 거예요?
유튜브랑 상관없이 여행 가면 재밌었는데
그냥 강남 여행해봐라 이런 느낌.
아, 진짜요? <laughs>
방글라데시부터만 갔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 전에 가고 싶지 않아요.
요 두 개가 가보기도 했고 갈 곳이기도 해서
너무 흔하죠.
싱가포르, 라오스 두 개는 안 가고 싶어요. 저는 무인도 가고 싶긴 해요.
무인도 가서 필요한 세 가지의
불, 빠니보틀, 원지 이렇게.
나만 죽을 수 없지 이런 느낌인가?
지금 시뮬레이션 해볼 수 있나요 혹시?
첫 번째 그냥 라운드 아예 나를 정해버릴까요?
아 지금 여기서요? <laughs>
아, 그
야, 재밌다.
와, 미쳤다. 발에 소름 끼친 것 봐.
저는 진짜입니다. 연습 없습니다 저는.
자, 하셔, 하셔. 내가 옮길게요.
네.
삼. 일단 싱가포르랑 멀죠. 예.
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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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
아, 라오스.
<laughs> 라오스.
아, 라오스 가기 싫은데.
왜? 라오스 괜찮아.
근데 라오스 직항 있나요?
있어.
아, 다행이다. 라오스 미리 다녀와도 되나요? 현지를 다 섭외해 놓게. 현지를 갑자기 와가지고 wow, my friend 하면서. <laughs>
이거 진짜로 가야 되니까 재밌다 이거. <laughs> 부루마블.
그래서 사실 이거를 다른 분들하고 할 수 없거든요. 여러분들이 가능한 거지.
<laughs> 진짜로 가야 되는 게 없어.
아, 라오스 가야 되구나. 이걸 실제로 옮길 수 있는 게 대단하다. No today? 그 땅에 없어요. 아, 진짜 짜증난다 슬슬. 라오스 먹방하는 건 아니었어요? 아, 씨, 눈물 난다.
헐, 헐, 오,
사.
일단 패스 싱가포르.
와, 또 이건 아니야, 작게 던져야지.
아니지, 낙이 될 수도 있지. 육.
방글라데시.
오.
와, 방글라데시다.
어떻게 나란히 갔다 근데. 어.
그리고 저는 방글라데시 사실 알아보다가 비자 때문에 못 갔었는데 물갈이를 안 하니까 또
네네. 심연 중에 심연이네. 물을 안 한다고?
어, 물갈이 한 번도 해본 적 없어요.
인도에도 한 번도 안 했어.
그래서 내가 그것도 테스트 해보고 싶은 거야, 방글라데시에서. 괜찮네, 나 이제 나의 내장을 테스트 해볼 수 있어, 이제.
어.
어떡하면 좋아? 어, 너무 무서워. 승차공포 당했어. 날 좀 태워주셔.
자, 갑니다. 삼.
삼, 일, 일, 일 나오면 딱 간다. 싱가포르. 간다, 간다.
야, 근데 우리 셋 다 걸릴 수가 있어.
Welcome to Singapore.
아니 어떻게 이리 나와 저게? 아이씨.
여행 유튜브 특성상 원래 첫 편이 재밌어야 되는데
근데 큰일 났네. 아. 아. 황금 열쇠는 아직 내용이 없는 거죠? 모르는 거죠?
네, 이제 도, 도착하시면 될 거예요.
아, 난 오히려 괜찮을 것 같아. 약간 퀘스트가 있는 느낌이라서 오히려 괜찮을 것 같다는 느낌.
아니, 뭐가 있을 줄 알고.
뭐 모르지만
싱가포르 너무 좋다. 너무 행복하다.
두말하지 않아. 난 갈게요. 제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네.
여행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주여행 가는 거 유튜브에 올려도 돼요?
아, 우주. 아, 재밌다 근데.
외국, 제가 외국 생활 오래 해가지고.
야, 잘하자.
그리고 전 궁금했던 게 예산이 어떻게
가실 때 현금도 오전 앞에서 좀 드릴 거고, 가서 쓰시는 카드도 저희가 등록을 할 거지. 네. 우리 법인카드로 등록을 해놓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 제한 없이 쓰시면 돼요.
돈은 그러니까 제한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저랑 같이 가시는 분들은 노숙이랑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거기 꿀 줄 아세요?
아니, 마늘 굽는 건데?
사회적인 일을 할, 할 수가 없는 사람이라. 빠니 형 본지 한 삼 년 됐는데 사회성이 엄청 늘어난
늘었어, 늘었어. 어, 아까 물도 떠줬잖아.
저는 사실은 싱가포르 가서 나 만 원씩 하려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무전 취식을 할 수는 없으니까 밥만 빼고 어, 하려고 그랬는데 그거? 공항에서 그냥 공짜로 구경할 수 있는 것만 하고.
괜찮네, 만 원 살기 서.
우주 가겠다.
우주 가겠다.
축하합니다.
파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
근데 이렇게 서본 적 없는 것 같은데 밖에서? 야외에서 저희 항상 고프로로만 찍어가지고 이렇게 서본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같이 뭐 이렇게 한 적도 없어요.
무도 볼 때나 이렇게 했던 건데.
어, 맞네, 맞네. 너무 신기하다.
보통 버라이어티 오프닝 대형이라고 하죠, 이게.
아.
일자 대형.
우리도 뭐 해야 되나? 하나 만들어줘.
부루마블 할까요?
어떠세요, 기분이 오늘?
일단 추워요.
추워요?
<laughs> 이게 지금 저희 가는 나라가 더운 나라들이다 보니까, 그리고 무거운 거는 갖고 오면은 가서 좀 골치 아프고.
아, 맞아, 맞아. 아.
저 그리고 옷도 약간 이제 그 에디션.
어, 이거.
원래 여행 갈 때 그러니까 버려도 되는 옷을 가져와야 되거든요.
열심히 만들었어요.
구독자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여행 갈 때 뭐 가지고 가나 이잖아요.
아, 예.
이 세계 여행을 앞두고 어떤 짐들을 챙기셨는지.
어? 나 별거 없는데?
저도 볼 거 없는데 어떡하지?
어, 먼저 하셔.
그러면 저부터 일단 해보겠습니다.
그래.
이게 보통은 캐리어인데 뒤에 열면은 배낭이 나와요.
방문 파- 그러니까.
지금 홈쇼핑 하러 오셨어요?
예, 이거 연결하면 배낭 돼요.
와.
이거 좋아요.
우와.
음. 옷은 정말 최소화했습니다.
진짜 없다, 옷이.
이제 그 침낭, 그리고 여기 텐트도 밑에 있고, 이거는 제 시그니처 하와이안 셔츠, 이것도 고프로 장비. 저는 물에 들어가면은 항상 빠지는 습성이 있어가지고 요거 마스크, 뭐 그 정도입니다.
거의 일박 이일 가는 정도의 짐만 진짜.
심각하네요, 진짜.
이게 왜냐면은 너무 많이 가져가봤자 좀 곤란하기도 하고, 이게 저희가 어쨌든 가서 조회수가 많이 나오는 게 중요한데 해외에서 장 보는 컨텐츠가 좀 조회수가 많이 나와요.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그런 거 위주로 또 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준비를 많이 해가면 안 될 것 같아서.
전 이거보단 많고요. 겨울을 아예 배제한 것 같아가지고.
아, 겨울옷 들고 왔어?
네.
대단한데?
경량 패딩 하나랑 내복 챙겼고요. 대한민국에 피가 흐르고 있어가지고 대한민국 유니폼 그 이제 한국인
아, 냄새 씨.
건조기 방금 돌리고 이거랑 반팔은 주로 저는 좀 팁인데 축구 유니폼 챙겼습니다. 이게 재질이 좋아요.
빨리 마르잖아.
빨리 마르고 그 수영해도 바로바로 마르고 해서.
아, 맞아 맞아 맞아. 축구티랑 로카티가 엄청 좋아요, 여행할 때.
또 뭐 있냐? 네, 끝입니다. 축구 유니폼.
내가 볼 때 너무 지저분해.
아, 그래요? 그럼
내 너무 답답해. 아무튼 저는 물을 좋아해가지고.
네.
물을 왜 가져와?
아니, 그거 어차피 들고 갈 때 잡히는데.
아니, 아침에 새걸 뜨던데 아깝잖아. 가기 전에 아마 다 마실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 가- 배낭을 좀 작은 걸로 바꿔가지고.
앞에 느낌 있다. 그 이렇게 패치 붙인 거.
아니, 원지 붙였어, 원지.
아, 역시 디자이너는 다르다니까.
그래, 나 다르잖아. 그래가지고 저는 정리 수납에 좀 집착이 있어서 이거 티셔츠.
아, 그 안에 티셔츠만 넣는 거야?
어, 그리고
와, 이렇게 피곤하게 살기 힘든데.
병이야, 병.
아니, 이거 봐봐. 얘는 막 양말이랑 막 옷이랑 막 이렇게 넣잖아.
그 꺼낼 때 그 꺼내는 맛이 있잖아요.
맛이 있구나.
아,
왜 이렇게 다.
다 파우치야?
그건 뭐예요?
이거 반팔.
어? <laughs> 그게 반팔이면 아, 그 티셔츠는 뭔데?
아, 맨투맨.
맨투맨도 파우치에 넣어요?
여기도 다 파우치.
와.
안경을 좋아해서 안경 파우치.
어?
세 개가 들어가는 건데.
우와. 아, 근데 해외에서 옷을 안 살 거예요? 이렇게 옷이 많은데? 뭐, 뭐 버리게?
어, 뭐, 뭐 화난 일 있어요?
아, 아.
<laughs>
싱가포르 가서 그래요 지금?
아, 즐거워서. <laughs> 근데 스타일은 다 각자 달라가지고 원래
<laughs> 욕 다 해놓고 뭔 또 포장하고 있어.
그리고 저희가 이제 여행 가면서 제일 중요한 부루마불판 각자 다 가지고 다닐 거 하나씩 드릴게요.
오, 귀엽다. 오, 조그만 거. 야, 진짜 귀엽다.
그냥 굴려볼래.
어? 영, 영인데?
아, 영도 있구나.
영이 있네요?
저희가 일부터 육까지 두 개를 던지니까 바로 옆에 있는 나라를 빠지고 가는 게 아쉬워서 하나를 육을 지웠어요.
아, 십이가 없구나.
누가 우주여행을 갈 것이냐. 최종 점수 높으신 분한테 제가 우주여행의 기회를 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저희가 그래서 직접 미국으로 연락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 명확하게 딱 저한테 하신 말씀은 원한다면 지금도 쏴줄 수 있다.
와.
하지만 내려오는 건 장담 못한다.
오.
지금 우주 여행은 가면은 편도네요, 그러면?
<laughs> 편도 티켓.
출발하기 전에 빠니보틀님의 황금 열쇠 한번 여기서.
아, 여기서.
오.
아.
오이씨, 궁금하다. 오. 오호.
어?
아.
와, 싸다.
여기 가면 꼭 이거 하나 해라 라고 하나씩 말씀 주시면.
어떻게 조져드릴까요? 어떻게?
조지는 게 재밌을 것 같아.
마음대로 해, 마음대로 해.
저는 생각하는 거는 싱가포르에 있는 <laughs> 박물관 가서
먼저.
일단 박물관은
안 돼, 절대 안 되지.
박물관은 구독자들이 안 가요, 지루해서.
가이드를 싫어해요. 예.
박물관 가서 그리고 재미없다 소리도 하기 없기. 아, 아 노재미네 이런 거 없이 십 불로 하루를 일 박 이 일을 버티는데 박물관은 비용 빼드릴게요.
어? 박물관 빼고 십 달러?
박물관 꼭 가세요. 그러니까 박물관에 대한 혐오를 좀 없앴으면 좋겠어요, 나는.
그래, 그래. 나 저 쉬운 거 할게, 그거.
뭐, 뭐, 뭐?
크림 먹기. 크림 먹기.
십 달러로? 그건 안 되잖아. 그거는 할 수가 없는 거잖아.
할 수 있지 않을까?
아니, 그러니까 불가능한 거.
아, 지금 식당 가서 구걸하란 말이죠.
아니, 그건 아닌데 할 수 있어요. 방법은 있을 수 있다.
이게 이건 못 할 것 같은데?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개꿀이네. 박물관 갔다 개 먹고. 와, 이런, 이런 초화 여행이 있나?
크렘만 먹으면 되는 거죠?
어, 그럼요.
오케이.
어.
진짜 이제 출발해야 되네요.
아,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다녀오겠습니다.
출발 이런 거 안 해도 되겠지?
제일 좋은 건 주사위 던지면서 하는 거 아니야?
아.
오, 좋은데?
던질까 이렇게? 자기 마음대로 던지는 거.
어.
응. 부루마불 세계여행!
세계. <laughs>
다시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어, 우리가 세계여행 할게요.
부루마불 세계여행!
세계! 핑크 재밌겠다.
맨날 하던 것만 하면 안 되니까 박물관 갔다 와야지.
그래요.